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사투리 고치는 법, 발음 발성법을 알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유정햇살입니다.
오늘은 제 구독자분들 중에 제게 이제 발음과 발성을 따로 받으셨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거기에 대한 답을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네, 맞습니다. 결론부터 얘기하면 지금 제 이 목소리는 어, 천만 원 이상을 들인 결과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학교방송국, 멘토링, 아나운서 아카데미, 엠씨 아카데미, 성악학원 아나운서 개인 레슨까지 진짜 안 해봤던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돈을 써가면서 느꼈던 건 뭐냐면, 아, 그렇게 돈을 많이 안 들이고도 딱 요거만 알면 되겠는데? 라는 거였어요. 그래서 이 영상 보시면 여러분들께서 천만 원을 아낄 수 있는 사투리 고치는 법, 발음 발성법을 알아가실 수가 있을 겁니다. 먼저 목소리나 발성은 정말 하루아침에 바뀐다는 게 아니라는 걸 먼저 말씀을 드립니다.
제가 아나운서 아카데미에 처음 갔을 때 제일 처음 들었던 말이 뭐냐면, 이 소리라는 거는 이 호흡 체계랑 안에 이런 게 다 바뀌어야 되는 거기 때문에 뭐 하루아침에 되는 건 아니다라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치만 희망적인 건 뭐냐, 정말 전문적인 아나운서를 준비하고 있는 게 아니라면 그냥 좀 신뢰감 있는 목소리 혹은 면접이나 이런 데 도움이 되고 싶다 하시면 하루에 딱 오 분만 투자하시면 여러분도 지금 제 정도의 목소리까지는 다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원래 부산 사람이에요. 그래서 대학교까지 부산에서 나왔기 때문에 정말 거의 뭐 이십오 년 동안을 사투리를 쓰고 또 억양도 되게 심하고 또 되게 높은 하이톤이었어요. 그런데 제가 이걸 딱 바꾸고 나서 아나운서 일도 하고 삼성 사내 강사도 하고 아나운서도 하면서 이렇게 됐습니다. <laughs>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 방법, 제가 효과를 봤던 방법만 쏙쏙 골라서 알려드릴게요.
어렵지 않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모음은 발성, 그리고 발음은 자음과 관련이 있는데요. 발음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나요? 일단 첫 번째는 입을 아주 부지런히 움직이셔야 합니다. 제가 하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는 입술 주변의 근육을 풀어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거 어렸을 때 많이 해봤죠? 이런 식으로 먼저 한번 풀어주시고, 그 다음에 아, 에, 이, 오, 우 이렇게 일단 입 주변의 근육들을 한번 쭉 풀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말해야 할 것, 뭐 스피치 대본이라든지 뭐 뉴스 기사라든지 이런 내가 발표할 자료들 있잖아요. 그런 자료들을 천천히 아주 크게 또박또박 읽는다는 느낌으로 먼저 해줍니다. 한 단어씩 집어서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이런 식으로 <laughs> 어떤 것이 아시겠죠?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다시 이제 그 문장을 읽으면 되게 발음을 틀리지 않고 읽을 수가 있어요. 좋아요와 구독, 댓글 <laughs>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이때 이제 셀카 모드로 지금 촬영을 하는 것, 제가 이렇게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카메라를 놓고 자신의 모습을 셀카로 촬영한 다음에 다시 그 모습을 보면 내 입모양이 어떻게 움직이고 있는지, 정말 크게 움직이고 있는지를 한번 보시는 게 좋습니다. 어떤 부분은 윗입술은 안 움직이고 아랫만 움직이시는 분들도 있고 또 반대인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카메라로 자신의 모습을 한번 보는 것도 괜찮고, 내가 여기서 좀 더 디테일하게 나는 발음을 고치고 싶다 하시면 아까 제가 단어를 하나하나씩 천천히 읽으라고 말씀드렸죠. 좋아요. 근데 여기서 모음만 먼저 쭉 다 읽는 거예요. 오, 아, 우, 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한번 해주시면 발음은 웬만해서는 다 괜찮아집니다. 그리고 자음을 얘기할 때는 장음을 빼놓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남들과 다른 자태를 만들어주는 바로 결정적인 무기가 바로 장음입니다. 말이 말을 한다, 밤에 밤을 먹는다, 이런 게 이제 장음인데요. 뭐 숫자로는 이, 사, 오 정도가 있습니다. 뭐 장음이 되게 많은 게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처음에는 힘들겠지만 자신이 속한 분야에서 쓰는 장음이 사실 그렇게 많지가 않거든요. 한 뭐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 넉넉하게 잡아서 연습하시면 충분히 다 마스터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장음인지 아닌지 여부는 네이버 어학사전에 뭐 학교, 뭐 예를 들어서 계획, 뭐 이런 것들 치시면 다 나와 있거든요. 요거는 한번 어, 알아봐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발성으로 넘어가 볼까요? 일단 발성은 자신의 목소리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일단 어떻게 찾냐? 여기 보시면 목젖이 있을 거예요. 이 목젖을 튀어나온 부분을 딱 눌러주시고 도, 레, 미, 파 이렇게 하면 목젖이 따라 올라가는 게 느껴지시죠? 되게 신기하죠? 한 번 더 해보세요. 한 번 더 해보시고 제가 이번에 내려볼게요. 도, 시, 라, 솔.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그래서 이 목젖이 움직이지 않고 어, 위로 올라가지도 않고 내려가지도 않는 여기가 딱 내 목소리를 자연스럽게 낼 수 있는 이 스폿입니다. 아나운서 준비생이 있다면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 저는 원래 하이톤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거를 진짜 의도적으로 엄청 낮추려고 노력을 했었어요. 뉴스를 읽을 때 안녕하십니까, 황유정입니다. 그, 금방 되게 이상했죠. 그러니까 억지로 내리려다 보면 듣는 사람도 되게 답답하고 말하는 사람도 되게 힘들어요. 그래서 이 음을 찾으셨다면 그 다음에 성대를 크게 열어주는데요. 어, 이게 성대를 연다는 게 어떤 느낌이냐면, 우리가 박하사탕을 먹잖아요. 그러면 더 이렇게 막 시원함을 느끼려고 <gasps> 이렇게 할 때 있죠. 이 느낌이 바로 성대가 열리는 느낌이에요. 그래서 이 성대를 가득 열어주고 입안 공간도 크게 해준 다음에 이 소리를 이렇게 쏴준다는 느낌으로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발성 호흡과 되게 연관이 깊은데요. 보통 우리가 문장의 마침표가 한 개죠. 그러면 보통 제일 큰 숨은 그때 쉬는 게 맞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이백육십사 번 황유정입니다 라는 문장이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끊어서 읽으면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이백육십사 번 황유정입니다. 이렇게 끊어서 얘기를 하는 것보다는 약간 우리가 이 한 문장이, 한 문장의 호흡을 다 가져가는 거죠. 안녕하세요, 수험번호 이백육십사 번 황유정입니다. 이렇게 마지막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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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제가 이렇게 성악 개인 레슨 때 받았던 건데 이렇게 더 나아간다, 끊는 게 아니라 어, 안녕하세요, 유튜버 유정햇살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더 나아간다라는 느낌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저도 뭐 지금 현직 아나운서는 아니어서 뭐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자, 그리고 이 발성 얘기를 하면 또 호흡 중에 복식 호흡을 빼놓을 수가 없는데요. 아, 복식 호흡 너무 어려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죠. 저도 너무 어려웠는데 사실 복식 호흡이란 게 그렇게 어려운 게 아닙니다. 우리가 잘 때 누워서 숨을 쉬면 배가 오르락 내리락 하잖아요. 그게 다 복식 호흡입니다. 서서는 앉았을 땐 어떻게 얘기를 하는 게 중요하냐면 우리가 보통 어, 얘기할 때 흉식 호흡이 있잖아요. 흉식 호흡인 사람들은 이 어깨가 움직여요. 얘기를 할 때. 숨을 쉬거나 안녕하세요, 황유정입니다. 근데 그게 아니라 이 어깨를 가만히 내려놓고 어깨를 올리지 않겠다, 낮춰서만 해도 충분히 이 복식 호흡으로 여러분께서 얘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복식 호흡 잘 되는 이 습관 루틴은 제가 제일 마지막에 제가 하는 방법에서 알려드릴게요. 자, 다음 대망의, 아, 이게 필요하신 분도 있고 필요하지 않으신 분들도 계신데, 어, 제가 부산 사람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사투리 고치는 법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억양도 있고 사투리는 피치도 있고 되게 다양한데 저는 일단 경상도였기 때문에 경상도 사투리를 기준으로 어, 사투리 고치는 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만 따라하셔도 경상도 사투리가 있으신 분들은 금방 고치실 수가 있어요. 자, 그게 바로 뭐냐면, 자, 이 타이밍에 제가 광고를 넣어보려고 하는데 잘 될지 안 될지 모르겠네요. 어, 일단 방법은 뭐냐면 숫자 일, 일이라는 단어를 숫자 이처럼 얘기를 하시면 됩니다. 일을 이처럼 얘기하시면 돼요. 경상도 사투리, 사투리가 너무 심하신 분들은 예를 들어서 이제 요런 문장이 있다고 볼게요. 자, 이 문장이 있을 때 보통 이제 부산 분들이나 경상도 분들이 어떻게 있냐면 오늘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 이렇게 얘기를 해요. 자, 근데 이거를 이 일 부분을 다 숫자 이처럼 얘기해 볼게요. 오늘 이런저런 일이 있었다.
어때요? 조금 한결 부드러워지죠? 진짜 저도 엄청 처음에 사투리 고칠 때 어려워가지고 이거를 많이 했었는데 확실히 도움이 됩니다. 뭐 언니처럼 이렇게 아예 그냥 표준으로 만들려면 대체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저는 그때 아나운서 아카데미 다닐 때 이제 서울의 쉐어하우스를 살고 있었는데 저는 룸메이트가 일단 서울 아이였어요. 그것도 중요하고 뭐 그건 학원 친구들도 있고 되게 많, 많겠죠. 일단 그렇게 많이 들을 수 있는 환경에 있는 것도 좋고, 그리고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거는 그 과도기를 잘 넘기셔야 돼요. 이게 이제 막상 이제 사투리에서 표준으로 넘어갈 때 사이에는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이건 사투리도 아니고 <laughs> 표준어도 아니고 듣는 사람도 이상하고 말하는 사람도 되게 이상한 그 구간이 있거든요. 보통 이 구간에 아, 난 못, 아, 난 못하겠다. 나 그냥 다시 할래. 이렇게 돌아가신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하지 마시고 요때를 꾹 잘 참고 넘어가면 이제 표준어가 됩니다. <laughs> 어, 사투리를 완전히 고치는 거는 어, 자기와의 그런 수치심, 부끄러움의 <laughs> 싸움에서 좀 벗어나야 합니다. 외교를 잠깐 하는 구간이 있기 때문에 그 구간만 잘 넘기시면 됩니다. 자, 그럼 마지막, 사실 이걸 위해 달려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의 천만 원 넘게 들어간 이 금액의 값어치라는 하루 오 분 루틴, 저의 발성 연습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일 많이 하시는 발성법이 뭐냐면 보통 사람들이 가, 갸, 거, 겨, 고, 교 이거거든요. 근데 저는 이거를 학원에서 시켜서 진짜 열심히 했는데 쉐어하우스여서 집에서 연습을 할 수가 없었어요. 그래서 뭐 놀이터에 나가서 또 하다가 주민분들한테 욕 엄청 먹고 시끄럽다고. 그런데 문제는 하나도 도움이 안 됐어요. 저는 이게 어떤 느낌인지 모르니까 악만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다른 방식으로 목을 풀고요. 지금은 좀 잘 안 하긴 하는데 사실 삼성 강사를 할 때는 매일매일 아침에 이걸 했어요. 자, 어떻게 하냐? 첫 번째는 먼저 아까 나온 것처럼 입을 일단 풀어요. 아, 에, 이, 오, 우 요거를 먼저 해주시고 그 다음에 후를 열다섯 번을 합니다. 자, 이게 뭐냐? 이렇게 얼굴이 새빨개지게 우리가 풍선에 바람을 불어넣듯이 이렇게 열다섯 번을 합니다. 자, 제가 여러분께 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일어났는데 이걸 하는 이유는 여기 배 밑에 여기 아랫배 쪽에 여기가 여기에 힘이 있어야 사실 소리에 힘이 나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가 후 했을 때 약간 튀어나올 수 있게 약간 배꼽이 여기고 내가, 내가 손을 대야 되는 건 여기에, 여기에 하면 풍선처럼 조금 볼록 올라와요. 요거. 그리고 내가 후를 잘하고 있는지 아닌지 궁금하다 그러면 휴지 있죠, 집에. 이 휴지를 이 벽에 대고 이 휴지가 안 떨어지게, 안 떨어질 정도로 불어주시면 됩니다. 자, 후가 다 되면 이렇게 떨어졌죠? 보이시나요? 이렇게 내, 내 숨이 다 되면 제가 떨어져요. 자, 그 다음에는 어떻게 하느냐. 사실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깜짝 놀라실 수 있어요. 미리 볼륨을 좀, 아, 제가 줄일게요. <laughs> 볼륨을 좀 줄여놓으시거나. 마녀 웃음소리라는 건데요. 이거는 배에 이제 힘이 없으면 금방 이 후, 후, 이거 열다섯 번을 해서 힘이 다 차지 않으면 이 소리가 안 나와요. 자, 어, 이거는 좀 부끄러울 수 있기 때문에 집에 혼자 있을 때 연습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여기가 엄청 단단해져요. 이거를 할 때. 이 히히히히라고 할 때 이 단전에 힘이 없으면 히히히 이렇게 돼요. 그래서 이걸 때 힘을 딱 주고 히히히히 히히히히 이렇게 더, 저 이렇게 손도 같이 이렇게 하는 편이긴 한데 요렇게 <laughs> 해주시면 됩니다. 어, 성악학원 선생님께 배웠고 가장 효과가 좋은. 그래서 이렇게 마녀 웃음소리까지 끝을 내고 나면 이제 가, 나, 다 이렇게 한번 해보시고, 요때 내가 얘기했을 때 주변이 약간 울린다 이러면 지금 잘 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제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를 이렇게 한 번의 숨에 가도록 한번 연습을 하고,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이렇게 한번 해주시고, 그 다음에 내가 오늘 말해야 되는 문장들 조금씩 읽어보고 그리고 끝을 냅니다. 오 분이면 돼요. 정리해보면 아, 에, 이, 오, 우 열다섯 번 세 번 가, 나, 다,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요렇게 해주고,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뭐 이렇게 끝내는 거죠. 금방 이렇게 하면 사실 오 분도 안 걸리겠죠. 요거만 해도 너무 좋고, 만약에, 만약에 저처럼 쉐어하우스를 예전에 살았어서 혹은 다른 분들이 있어서 이렇게 큰 소리로 하기 좀 어려운 경우에는 후호흡법이라고 할게요.
요거만 열다섯 번 해도 굉장히 소리가 좋아집니다. 어, 사실 이 제가 하는 발음 발성법을 언젠가는 한번 영상으로 남겨놓고는 싶었어요. 필요하신 분들이 분명히 있을 거라는 걸 알고 있거든요. 어, 이렇게 제가 영상을 남길 수 있게 도와주신 저희 구독자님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그리고 저를 함께 계속 보고 싶다면 구독과 댓글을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여러분의 성공이 저의 성공입니다. 여러분들 다 잘 되셔서 저의 사업 파트너가 되어주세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만날게요. 안녕!